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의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말씀, 지혜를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람의 됨은 그 사람이 뭘 사랑하느냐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뭘 사랑하십니까? 사람들 중에는 돈을 사랑하고 때로는 명예를 사랑하고 권력을 사랑하기도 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자기 자신, 자기 자존심을 사랑하기도 합니다. 결코 이런 것들이 필요 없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다 소중한 것들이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사랑해서는 안 될 것을 그렇게 사랑하고 추구하며 꼭 사랑해야 될 것을 사랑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님을 사랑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잠언에서 뭘 사랑하느냐면 하나님의 지혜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과 그 지혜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잠언 8장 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부르고 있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고 있지 않느냐? 지혜가 길가에 높은 곳과 네거리에 자리를 잡고서 있다. 마을 어귀 성문 곁에서 여러 출입문에서 외친다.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른다. 내가 모두에게 소리를 높인다. 어수룩한 사람들아, 너희는 명철을 배워라. 미련한 사람들아, 너희는 지혜를 배워라. 너희는 들어라. 나는 옳은 말만 하고 내 입술로는 바른 말만 한다. 내 입은 진실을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싫어한다. 내가 하는 말은 모두 의로운 것뿐이며 거기에는 삐뚤어지거나 그릇된 것이 없다. 총명이 있는 사람은 이 모든 말을 옳게 여기고 지식이 있는 사람은 이 모든 말을 바르게 여긴다. 너희는 은을 받기보다는 내 훈계를 받고 금을 선택하기보다는 지식을 선택하여라. 참으로 지혜는 진주보다 좋으며 내가 갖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도 이것과 비교할 수 없다. 그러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분별력을 가지고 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교만과 오만, 악한 행실과 거짓된 입을 미워한다. 내게는 지략과 건전한 지혜가 있으며 명철과 능력이 있다. 내 도움으로 왕들이 통치하며 고관들도 올바른 법령을 내린다.
내 도움으로 지도자들이 바르게 다스리고 고관들 곧 공의로 재판하는 자들도 올바른 판결을 내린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며 나를 간절히 찾는 사람을 만나준다. 부귀와 영화도 내게 있으며 든든한 재물과 의도 내게 있다. 내가 맺어주는 열매는 금이나 순금보다 좋고 내가 거두어 주는 소출은 순은보다 좋다. 나의 의로운 길을 걸으며 공의로운 길 한가운데 걷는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재물을 주어서 그의 금고가 가득 차게 하여 줄 것이다. 아멘. 잠언 오늘 본문 말씀은 지혜가 우리를 초대하고 있다, 부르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8장 1절 말씀에 보면 지혜가 부르고 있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고 있지 않느냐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애타게 부르고 있어요. 하나님의 명철이 소리를 높여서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 2절 말에 보면 지혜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자리를 잡고 서 있다. 마을 어귀 성문 곁에서 여러 출입문에서 외친다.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른다. 내가 모두에게 소리를 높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애타게 우리를 부르고 있냐면 길가의 높은 곳에서, 네거리에서, 마을 어귀 성문 곁에서, 여러 출입문에서 사람을 부른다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 얼마나 안타깝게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지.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다른 사람이 아닌 여러분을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여러분을 기다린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안타깝게 소리질러 부르고 확성기로 외치듯이 여러분을 부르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말씀을 외면합니다. 아니, 들려도 짐짓 못 들은 척하고 무시해버리고 맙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역대하 36장 15절 말씀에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그들과 그 성전을 구원하실 뜻으로 자기 백성에게 예언자들을 보내시고 또 보내셔서 경고의 경고를 거듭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특사를 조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비웃었다. 그러다가 마침내 자신의 백성을 향한 주님의 분노가 치솟으시니 백성을 바로잡을 길이 전혀 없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외치고 외치며 하나님이 여러분을 말씀으로 초대하고 지혜로 초대하고 그렇게 외쳤건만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지혜의 말씀을, 경고의 말씀을 전해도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말씀에 하나님의 종을 비웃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아니할 때 마침내 하나님의 분노가 치솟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5절 말씀에 보면 어수룩한 사람들아 너희는 명철을 배워라. 미련한 사람들아 너희는 지혜를 배워라. 너희는 들어라. 나는 옳은 말만 하고 내 입술로는 바른 말만 한다. 내 입은 진실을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싫어한다. 내가 하는 말은 모두 의로운 것뿐이며 거기에는 삐뚤어지거나 그릇된 것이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하나라도 삐뚤어진 것이 없고 잘못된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진리입니다. 그 말씀 속에서 지혜와 명철을 배워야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모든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캐논, 기준이란 뜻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모든 삶의 기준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에 보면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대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그에게 온갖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유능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온갖 선한 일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9절 말씀, 총명이 있는 사람은 이 모든 말을 옳게 여기고 지식이 있는 사람은 이 모든 말을 바르게 여긴다. 너희는 은을 받기보다 내 훈계를 받고 금을 선택하기보다는 지식을 선택하여라. 참으로 지혜는 진주보다 좋으며 내가 갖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도 이것과 비교할 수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금, 은보다 진주보다 더 귀한 것이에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예수님이시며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여호와의 말씀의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은 금보다 진주보다 더 귀하게 사모하기를 축복합니다. 12절 말씀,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분별력을 가지고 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교만과 오만, 악한 행실과 거짓된 입을 미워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실 것입니다. 지식과 분별력을 갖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은 미워하게 될 것입니다. 교만함, 오만함, 악한 행실, 거짓을 미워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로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에요. 14절 내게는 지략과 건전한 지혜가 있으며 명철과 능력이 있다. 내 도움으로 왕들이 통치하며 고관들도 올바른 법령을 내린다. 내 도움으로 지도자들이 바르게 다스리고 고관들 곧 공의로 재판하는 자들도 올바른 판결을 내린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는 지략과 지혜와 명철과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군왕들이나 재판관이나 또는 리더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속에 있으면 올바른 통치, 올바로 다스리고 올바로 재판을 하고 올바로 법을 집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오늘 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경외함, 두려워할 줄 알므로 말미암아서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능력과 지략을 주셔서 국민을 사랑하고 또는 나라를 사랑하는 그런 군왕이 되도록, 그런 리더들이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통치의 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올바른 판단과 공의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지혜가 있습니다. 17절 말씀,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며 나를 간절히 찾는 사람을 만나준다. 부귀와 영화도 내게 있으며 든든한 재물과 의도 내게 있다. 내가 맺어주는 열매는 금이나 순금보다 좋고 내가 거두어주는 소출은 순은보다 좋다. 나는 의로운 길을 걸으며 공의로운 길 한가운데 걷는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재물을 주어서 그의 금고가 가득 차게 하여 줄 것이다. 여러분, 성경 안에서 말씀 안에 기다리신 하나님은 말씀 안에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사모하는 자들을 만나 주셔서 우리에게 지략뿐만 아니라 지혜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부귀와 영화도 내려주신다고 오늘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빌립보서 3장 7절 말씀에 그러나 나는 내게 이로웠던 것은 무엇이든지 그리스도 때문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지식이 가장 고귀함으로 나는 그 밖의 모든 것을 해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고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나는 율법에 생기는 나 스스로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는 의, 곧 믿음에 근거하여 하나님에게서 오는 의를 얻으려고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고귀한 것이기에 그 밖에 다른 것, 세상 지식 그 다 오물로 여긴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여기는 건 사도 바울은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나 스스로의 의로 내가 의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근거로 해서 내게 있는 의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있는 의로 내가 의롭게 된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 속에서 우리를 초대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외쳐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지혜의 말씀 속에는 명철과 지식과 능력과 분별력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그 지혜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부귀 영화와 재물과 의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믿음을 근거로 해서 주님을 통해서 내게 오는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고 구원 얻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거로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사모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사모하셔서 복받으시고요, 구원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과 능력과 분별력을 주시고 그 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의와 축복과 또한 지혜와 행복한 그런 삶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또 말씀 속에 기다리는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 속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초대하고 있어요. 와서 들으라. 지혜와 명철과 능력과 은혜를 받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초대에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축복하고 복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나라를 잘 다스리는 지혜와 능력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